커럽 바로 가겠습니다. 오십 몇 차인데 과연? 아! 이십이 rarity, 백삼십이 density. 어, 어, 이거 왜 이것밖에 안 되지? 갑시다 그냥. 커럽은 해보려 해가지고요. 그림쉴드 올커니 그림쉴드 이스킬 좋아. 커럽 go! 하나 둘 셋. 어? 망 벤스 망 이백오십사 덴, density 오. 샤코 떡그라이 샤코 샤코 나왔습니다. 샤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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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십 퍼센트 만땅. 좋아. 아 진짜? 아우 그러면 저도 만족합니다. 어 백스. 그렇지. 아 때였어요. 어, 백스. 아! 아이씨 망했다. 아 오십 몇 차는 꼭 망하네. 오야 이연타 그래요? Attack speed 가라. Attack 필요도 없는데 근데. 자, 호라이즌 가겠습니다. 백칠십일 density, 삼십사 rarity. Light plate 붙이. 오! <laughs> 고블린. 여기 고블린 괜찮은데? 여기, 여기 고블린 괜찮잖아요. 이십 달려가 붙어 있어가지고. 근데 강타가 랜덤이지 하급이네요. 데들리 추가 옵션 붙었네요. 와, 레어 잘 가네 오늘. Ruined 가겠습니다. 이백오십오 density 일 렙 플러스. 가드 좋아. 모나크 스톰 쉴드 나왔네요. 스톰 쉴드 이십육 대감 중급. 어 이거 이거 쓰던데? 이거 쓰더라고요. 자, 스톰 쉴드. 아, 배꼽. 아, 내 배야.
펫캐 파이어 스킬? 이거는 뭔 혼종이야. 고무장갑은 날라갔고요. 오, 근데 이십이 패시브 십 회캐 매천까지 있어. <laughs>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이고, 득템들 하시고. 네, 감사합니다.